논산시의회가 본분을 망각한 고성과 욕설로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이십이일 열린 제이백육십육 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허명숙 의원이 논산시의회 대의기관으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기를 이라는 주제로 발언한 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논산시의회가 언론과 시민들에게 많은 질타를 받고 있는 작금의 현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의회 홍보영상 제작 사업 결과 갑질 행태에 대해 깊은 불안감과 좌절을 느끼고 있습니다.
허 의원은 최근 논산시의회는 특정 의원의 부적절한 행위로 시민의 신뢰를 잃고 있으며 대의기관으로서의 위상이 가파르게 추락하고 있다며 조례에도 없는 민간 복지단체인 논산시 사회복지협의회 관련 의혹을 행정사무조사까지 강행했으나 혐의 없음으로 종결 처리됐다.
업무와 관련된 시정질문을 하는 것은 당연한 의원의 본분이지만 인신모독, 모독적 발언과 월권적인 인사 개입, 법과 조례를 위반하는 것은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담당 과장을 직권남용 혐의로 무리하게 고소해 공무원들이 동료 의원의 갑질 행태에 불안과 좌절을 느끼고 있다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이는 공직사회의 기강을 흔들고 공무원들의 사기를 저하시키면서 논산시의회 위상을
이에 일부 의원들이 즉각 반발하며 고성이 오갔고 본회의 폐회 직후 복도와 통로에서는 미친x 등 막말과 욕설이 난무했습니다. 의원들은 계단으로 내려가면서도 고성을 이어갔으며 일부는 의원실까지 찾아가 언성을 높이며 다투는 모습까지 연출됐습니다. 이 같은 행태를 지켜본 한 시민은 아이들 앞에서 부끄럽다. 시민을 대표한다는 사람들이 욕설을 주고받으며 싸우는 꼴을 보니 분노가 치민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의회 내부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 관계자는 이제는 개인의 자질 문제가 아니라 의회 전체의 신뢰가 무너지고 있다며 시민 앞에 책임 있는 해명과 자정 노력이 절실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대의기관의 존재 이유마저 흔들리는 가운데 논산시의회가 이번 사태를 어떻게 수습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이십사 시 뉴스입니다.